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도테라 언박싱 같이 할 거예요. 이렇게 많이 사진 않았는데 오월 달에 산 거 같이 뜯어보려고 카메라 켰어요. 이거 토너, 립밤, 그리고 오일 이렇게 네 개 샀고요. 하나씩 어떤 건지 대충 설명을 할게요. 첫 번째 이거는 그 도테라의 되게 유명한 오일인 온가드라는 오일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그 세균 같은 거 이렇게 클린하는 용도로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다이렉트로 쓰는 게 아니고 이게 농축액이어서 어, 한 물, 물 칠백 밀리리터나 아니면 일 리터? 그 정도에다가 이거 한, 한 번 쓸 때마다 한 십, 십에서 이십 밀리리터 정도 같이 넣어서 섞어서 뭐 화장실 청소나 아니면 주방 청소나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표면 같은 데 닦을 때 저는 그럴 때 이거를 써요. 아니면은 세탁할 때 흰 빨래 속옷 같은 거 세탁할 때 그럴 때도 이거 조금씩 넣어서 같이 쓰고 있어요. 이거 진짜 조금만 넣어도 되게, 어, 거품 진짜 많이 나요. 음, 거품 진짜 많이 나고 이게 향도 되게 좋거든요. 이게 안에 뭐가 들은 거냐면 온가드라는 그 오일 자체가 wild orange, 그리고 클로브, 그 정향이라는, 음, 꽃봉오리를 말린 그런 거래요. 정향, 클로브, 그리고 시나몬, 유칼립투스, 그 다음에 로즈메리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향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 저 오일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저는 이 닦을 때 같이 써요. 그래서 칫솔에 떨어뜨려가지고 치약이랑 같이 쓰던가 아니면은 물에 타가지고 그 뭐지? 가글액, mouthwash처럼 그런 식으로 해서 쓰고 있어요. 그 클, 아, 저거 온가드 오일은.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농축액으로 나와서 이렇게 청소할 때 쓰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이거 한 병 지금 쓰고 있는데 이거 오월 달에 세일해가지고 그냥 한 병 더 사놨어요. 그래서 이걸 샀고 가격은 캐나다 달러로 십팔 불 오십 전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버라지 토너. 솔직히 도테라에서 화장품 제품은 오, 요번에 처음 사본 거예요. 제가 원래는 기초 화장을, 화장품은 다 적었었거든요. 구달 그 청귤 세럼 있잖아요. 엄청 유명하잖아요. 구달을 진짜 한 몇 년 썼어요. 되게 진짜 그 병수를 몇, 얼만큼 썼는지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썼어요. 근데 한국 갈 때마다 막 이렇게 막 쟁여서 오고 아니면은 친구한테 부탁해서 뭐 소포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친구가 캐나다 왔을 때 그때 이제 이렇게 부탁해서 가, 사오거나 했는데 지금도 아직 있긴 한데 거의 다 썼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우편물 보내기도 되게 그렇고 아마존 같은데 팔긴 팔더라고요, 구달을. 근데 되게 비싸요. 한 오십오 불인가? 네, 너무 비싸서 아 그냥 그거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그냥 대체품으로 지금 이것저것 찾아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좋을 것 같아서 이건 그냥 토너예요, 토너. 버라지 토너인데 그냥 여름에 그냥 가볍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피부가 지금 수부지에 복합성의 여드름 피부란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제 여름에는 좀 가볍게 쓸 수 있는 게 필요해서 이것저것 try 해보려고 일단 이걸 샀습니다. 아, 여기 들어가 있는 오일은 일랑일랑이라는 그 꽃에서 나온 그거랑 어, coriander, 그 다음에 cypress, 그리고 palmarosa라고 음, 되게 로, 어, 장미향 나는 그, 그게 있대요. 그래서 그게 되게 보습에 좋다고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거 들어있고, 그 다음에는 witch hazel. 이것도 되게 유명한, 그러니까 그런 화장품, 음, 화장품 성분으로 쓰이는 것 중에 되게, 되게 좋은 그런 열, 뭐라 그러지? 그런 추출물이더라고요. 찾아보니까 피부 진정에 되게 좋다고. 그래서 witch hazel이랑 알로에 이런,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이거를 샀는데 되게 묽어요. 일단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 저도 이거 안 써봐서 몰라요. 그래서 이거는 한 병에 이십팔 불 이십오 전이고요. 되게 작아요, 용량은. 이렇게 돼 있고, 아, 이렇게 완전 물처럼 그냥 스프레이 거네요. 근데 막 미스트처럼 팍 퍼지진 않고 그냥 이렇게 손에다가 해서, 음, 되게 물 같은 제형이에요.
음, 향, 향 되게, 음, 되게, 음, 풀향? 되게 뭔가 이렇게 프레시한 향이 나요. 가벼워요. 금방 흡수됐어요. 금방, 완전. 오, 엄청 가벼워요, 진짜. 향. 근데 이거 잘못 맡으면은 약간 모기향 냄새 나는데요? 모기향? 모기약. 모기향이라기보다는 모기약. 음, 약간 그런 냄새 나네. 냄새는. 음, 근데 어쨌든 되게 가볍네요. 금방 흡수되고. 일단은 이거는 한번 좀 써보고 나중에 이거에 대한 후기를 올리던가 할게요. 그래서 이거 버라지 토너 샀고, 그리고 이거 라임. 이거는 뭐, 더, 뭐, 더, 저 설명이 필요 없는 <laughs> 그냥 라임 오일. 이거 저 한, 이거 세 병째 산 것 같아요. 저 이거 집에서 탄산수 만들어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냥 탄산수 마시면은 밍밍하니까 라임이나 레몬 오일 떨어뜨려서 많이 먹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 한 오백 밀리리터 컵에다가 뭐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은 정말 <laughs> 그냥, 그냥 라임 탄산수. 응, 되게 개운해요. 이거 그냥 물에도 타먹고 아니면은 이거 뭐지? 진토닉 마실 때 그때 이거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뭐지? 생 레몬이나 생 라임 쓰면 좋긴 한데 그거 안, 그 뭐지? 그 껍데기에 농약 진짜 많이 붙어있잖아, 묻어, 묻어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맨날 세척해가지고 슬라이스 해서 진짜 매일 먹는 거 아닌 이상은 슬라이스, 해- 세척해서 슬라이스 해놔도 가끔씩 이제 곰팡이 나고 그럴 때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그렇게 안, 그거, 그게, 그게 이제 귀찮아서 그거 잘 안 했는데 아무튼 이 오일 알고 난 뒤로는 예, 그런 걱정 전혀 없이 그냥 라임하고 레몬은 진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진짜. 정말 그냥 찐 라임 향. 이거 떨어, 이거 탄산수에 떨어뜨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강추 라임. 그리고 가끔씩 저희 이거 이 닦을 때도 그냥 써요. <laughs> 떨어뜨려가지고. 향, 향이, 향이 너무 좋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레몬보다는 라임을 좋아해요. 이거 라임, 이거는 가격이 십육 불 칠십오 한 병에. 근데 이거 진짜 오래 써요. 이게 보통 이 십오 밀리리터 한 병에 이백오십 방울 정도 나온대요. 근데 진짜 오래 써요. 한 달 넘게 써요. 예. 맨날 맨날 써도.
라임. 마지막은 도테라 립밤인데요. 제가 입술 뜯어, 입술, 입술 뜯, 입술 이거 껍질 뜯는 버릇이 약간 있어요. 근데 이제 일 다닐 때는 그것 때문에 이제 항상 립밤이나 이제 그런 립글로즈 립스틱을 항상 바르거든요. 그러면 그거 발라놓으면은 확실히 덜 만지게 되고, 그리고 일 다닐 때는 아무래도 아이들하고 일하다 보니까 손이 항상 깨끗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인, 자, 이렇게 자각을 하고 입, 입은 잘 손으로 만지질 않는데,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으니까 화장도 안 하고 뭐 립글로즈 바를 일이 없잖아요, 집에서. <laughs> 그러니까 자꾸 입술 뜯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립밤을 바르고 있으려고 하나를 샀어요. 근데 저는 립밤 같은 거나 립스틱 아니면 립글로즈 이런 제품을 아무거나 안 쓰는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약간 여드름 피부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런 보습 제품에는 다 거의 다 그 쉐어버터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항상 그 쉐어버터 들어간 립 제품을 쓰면은 입 주변에 여드름 나요. 그래가지고 그걸 잘 보고 사야 돼요. 그래서 유일하게 쓰는 게 그 디올 그 립밤 있잖아요. 그거는, 그거는 유일하게 그 쉐어버터가 안 들어가 있어요, 성분에. 그래서 저는 그거를 항상 쓰거든요. 뭐 립스틱 이런 거 잘 안 쓰고 그냥 그걸로만, 예, 화장할 때 그걸로만 해요. 그래서 그걸 쓰는데 이 도테라 립밤도 성분 찾아보니까 쉐어버터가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번 써보려고 샀어요. 이거는 이게 오리지널이고 이 오리지널은 약간 페퍼민트랑 와일드 오렌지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향은, 네, 향은 그냥 전형적인 그냥 그 민트향. 립밤 전형적인 민트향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습은 뭐, 뭐 립밤이니까 뭐 보습에 좋겠죠. 그냥 부드럽게 잘 발려도 잘 보이진 않는데, 네, 그래서 집에서 그냥 바르려고 샀어요. 그리고 이거, 이거 말고 <clears throat> 두 가지가 더 있거든요. 향이 허브 향하고 하나는 트로피칼인가? 그렇게 있는데 저는 그냥, 음, 오리지널. 그래서 이거 한번 써보려고 샀어요. 이거 써보고 괜찮으면은 나중에 다른 향도 사서 한번 써보려 해요. 진짜 무색, 그냥 전형적인 립밤. 이거 가격은 캐나다 달러로 팔 불 이십오 주고 샀어요. 이렇게 해서 오월달 도테라 언박싱 끝! 안녕!